다이아를.
바퀴는 이게 한 개를 바꾸면은 수평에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체를 다 바꾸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갖고 사람이고 우리 집으로 좀 오시라 하고.
근데 의자는 출장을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게 안 되지. 그죠?
예, 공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거
의자가 참 출장을 한 번씩 가기는 합니다. 아주 이제 작은 문제일 때, 뭐 바퀴만 빠졌다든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지? 네, 그런 문제면은 출장 가기는 합니다.
유튜브에
네.
저 인원이 600 몇백밖에 안 되던데 아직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네.
예, 지금, 아, 예.
<laughs> 예?
<laughs> 자기 소개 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만 명은 돼요, 그래도.
<laughs> 이제 올해 안에 이제 1000명만 가면 됩니다, 저는.
아, 오래 하네.
네.
아, 그러죠.
<laughs> 네.
<laughs>
이제 오시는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그렇게 해가지고, 네, 구독해 주신 거고요.
예. 아, 그래.
네, 그렇습니다.
자, 사장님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오늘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팅체어입니다. 오늘도 저희 매장에 의자 수리를 하러 사장님 방문을 하신다고 합니다. 손님한테 영상 촬영에 대해서 양해를 구해보고 괜찮으시다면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 딱.
이거 멀리까지 오셨습니다.
나도 웬만하면 뭐 다른 버리고 새 개를 하나 샀으면 싶은데 이게 너무 편해요, 의자가.
아, 예. <laughs>
너무 편해가지고 이게.
이게 아바타 킹이라는 의자인데, 예.
예.
제가 가구 코리아에 옛날에 근무를 했었거든요.
예.
그때 제가 판매를 하던 의자입니다. 이 의자가.
아.
이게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데, 예.
딱 쳤나?
아, 소리가 난다고, 예.
이게 내가 이제 새벽에도 우리는 컴퓨터 많이 하기 때문에 이래가지고 앉죠.
예. 네.
이래하면 딱, 딱 하는 게라. 그래, 밑에 층에 피를 주잖아요.
네.
예?
아, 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딱딱 소리 나는 걸 보통 중심봉에서 소리 나는 건데, 예.
그렇죠. 중심부분이 나갔지 싶다.
그냥 소리만 나는 거고, 불량은 난 상태는 아니고.
시트가 이제 싹 째지네. 오래되면. 전에 그래서 하나 가져온 건데.
어느 PC방인데, 예. 어디?
판도라.
아, 예.
압니까?
예, 압니다.
아,
이거 그냥 중심봉 교체하면 되는데, 예. 교체가지고 쓰십시오. 사진 맞추고 의자를.
아, 이거 몰라서.
교체, 네. 의자, 중심봉만 교체하면 됩니다.
이왕이면은, 이걸 온 김에 이거를 시트까지 앉는데 그거 좀 째졌어.
네. 네. 예.
이걸 리폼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리폼을 또 할 단계는 아닌데.
아까 이야기는 좀 깨끗하게 해가 갔으면 싶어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네. 메쉬로 싸드릴 수 있어요. 메쉬로.
몇 시냐?
네. 자, 보여드릴게요.
있네.
이걸로 그냥,
그거를 한번 해주셔. 예?
이걸로 씌워드릴까요?
예, 그거를 하면은, 깨진 거 관계 없잖아요. 그죠?
네.
그걸 하면 되고, 예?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요.
아, 예, 그럼 좀
예, 저걸로 가지고.
기다리지 마.
요거 먼저, 부품부터 먼저 수리 먼저 해볼게요.
예. 사장님 이거 하는 거 내가 이거 하는 거 많이, 많이 봤습니다.
이거는 특별하게 이 의자는, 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이 의자는 특별하게 뭐 문제가 되거나 그럴 건 없어요.
그걸 보고 내가 이제 중심보고 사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생각을 안 해봤지.
예. 예.
사장님 하는 거 다 보고 유심히 보고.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게 내가 할 게 아니더라고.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아, 쓸만한 거야.
네.
예?
아직 쓸만합니다. 집에서 쓰시면은 뭐 고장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지. 그렇다고 내가 뭐 몸무게 많이 나는 사람도 아니고.
예. 그 다음 이거는 의자가 이게 여기서 한번 먹잖아요. 예.
예.
한 먹기 때문에 무게를 분산시켜 주기 때문에 숨이 오래 갑니다. 다른 것보다 2배, 3배 가요.
하여튼 이게 엄청 편해요. 그죠?
예. 저도 이 의자를 PC방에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예. 예. 그래, 뭐, 이거 뭐 뒤에 세면도 달리고, 뭐, 이게 보기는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이게 엄청 편하다.
<laughs> 네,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소리 안 나거든요. 여기서 깨끗하지, 그지?
그래서 고정 없이. 이건
왼쪽에, 예, 내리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래야 이제 소리 나.
소리 안 나지?
소리 안 나.
네.
그런데 이게 조금, 이거 유격 있는 거 있죠, 이거.
이게, 예, 그거는 유격이 있습니다. 원래 그 의자가 유격이 뒤로 넘어가는 의자입니다.
원래 있습니까, 이거?
원래 그렇습니다. 일반 의자들하고 좀 다르죠. 어디서 나는지, 이거는 의자거든요. 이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아, 야,
고정시켜도 예, 이게 움직이거든요. 이게 움직이는 게 허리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예. 한 가지.
야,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먹잖아, 힘을, 예.
그렇지.
우리 일반 의자 여기 바로 간다 아닙니까, 그지?
야, 맞아, 맞아.
그게 여기를 한 먹기 때문에 힘을 분산시켜 주니까 숨이 오래 가고, 그 장점이 있죠. 근데 고정이 안 된다는 게 단점이죠. 딱 고정이 돼야 되는 사람들도 불편한데, 그러지 않다고 하면 이거는 편하게 앉아서 쓸 수 있죠.
네, 그럼 방석을 제가 리폼을 한번 해볼게요.
발통도 내가 이 가와갖고, 아, 여가 막 머리카락이 있어갖고, 라이터로 태우다가, 아, 포기했어.
네. <laughs> 네.
어저께 방송 보니까 이게 발통 막 돌려가지고,
네.
뭐 회사 때에 그 뭐 벤치 같은 거 갖고,
아, 예. 롱노즈를 빼면 됩니다.
이거 좀 안 돌아가는 거는 다른 거로 좀 바꿔보고, 다이아를.
바퀴는 이게 한 개를 바꾸면은 수평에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체를 다 바꾸는 게 맞습니다.
예.
전체 다 바꾸실 것 같으면은 제가
바퀴 이거는
네, 아니요, 10,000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돈이 좀 듭니까?
다 바꿨을 때.
아, 그러면 새 거로 바꿉시다.
예, 나중에
이야기 온 김에.
마무리 작업할 때 그렇게 해드릴게요.
예, 예. 그래.
시간 좀 여유 좀 있으세요?
아, 있지. 오늘 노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제 유튜브는 어떻게 보시게 됐는데, 예.
됐다. 아, 의자를 새 거를 하나 살랐고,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아, 예.
그거를 이제 찾다가 우연찮게, 예, 피팅체어 이거를 알게 됐어, 유튜브에.
<laughs> 아, 그렇습니까. 이거는 이제 새 의자는
야, 이게 세 개야 놓는다니까.
네, 허리피아 공장에서, 이게 허리피아라는 공장에서 만든 의자인데, 이제 가정용은 판매를 대상 안 합니다.
야,
생산을 안 합니다. 사모님이 아프셔가지고, 네.
야, 내가 이걸 어디서 봐가지고, 서점 어디서 이거를 한번 봤거든요.
예, PC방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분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가구코리아 되어 있지 않습니까? 가구코리아. 그지? 예.
아, 예.
얘도 제 옷도 보면 가구코리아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laughs>
제가 판매하는 의자입니다. 예, 맞습니다.
아시네, 뭐.
네. 판도라 직접 남산동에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맞아요. 내가 내 아는 사람의 그 동생이라.
아, 예.
그래가지고,
좀 더 가죽을 색으로 해가지고 납품하기는 하는데 지금은 없어요. 뭐 비슷한 의자는 한 개 있어요. 그게 비슷한 의자입니다. 한번 앉아보십시오.
한도 말고.
네.
나는 허리를 딱 고치는 게,
지금 고정시켜 놓은 상태인데 고정을 풀고 한번 앉아보십시오.
나는 저기 안 해.
네. 그거를 카피해서 만든 의자입니다. 지금 앉으신 의자를 카피해가지고
아, 예.
중국에서 수입해가지고 들어온 의자래요. 가위가 어디로 가버렸나? 어이, 참네.
아, 이게 동네 정말 오래간만에 간다.
매장을 갖다가 좀 밖으로 나가지고 가요.
이 의자는 예, 매장이 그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 아닙니까?
예.
그래서 매장을 좀 큰 데로 가기가, 큰 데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매장이 새가 작게 나가야 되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거친 것보다 부드러운 게 위로 올라가는 게 좋겠지. 예.
아, 이 앞으로 해도 되고 뒤로 해도 되네.
예, 예. 거친 거 까칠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게 안 좋겠습니까? 그지? 예.
이거 괜찮은데.
까칠하게 이게 올라가게 해드릴까? 예.
예, 이게 낫는데.
그래, 예.
예.
좋아하시는데.
이걸 몰랐는데.
<laughs> 잘 실기가 안 쉽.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사장님은 우리 집으로 좀 오시라 하고.
근데 의자는 출장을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이거는 그게 안 되지. 그지?
예. 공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거 뭐, 될 수가 있나. 그래가지고.
의자가 참 출장을 한 번씩 가기는 합니다. 아주 이제 작은 문제일 때, 뭐 바퀴만 빠졌다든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지? 네, 그런 문제면은 출장 가기는 합니다. 아니, 또 뭐 중심봉을 사놨는데 교체를 못 한다든지 그런 경우, 네, 그런 경우도 이제 출장을 가기도 하고요.
아, 그래, 이제 다음에 전화 오는가 보네.
예, 거의 매일 옵니다.
아, <laughs>
네, 수리는 거의 매일 들어옵니다.
저도 잘 보면 중심국 내가 가겠던데, 하시는 거 보니까.
예, 공구만 있으면 돼.
예.
근데 이제 공구가 잘 구하기가 어렵죠. 만들기 가정집에는, 네.
맞아요.
파이프렌치 같은 경우에도 자루를 길게 해가 별도로 만들어야 되죠. 힘을 못 쓰거든요.
아, 힘을 다 됐습니다. 아, 딱, 깔끔하네.
팔걸이도 하신다 그랬지.
아이씨. 너무, 아, 나는
볼트가 좀 많이 풀려 있네요.
예. 안 그러면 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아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었어.
아, 깨끗하게.
예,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자, 어디 나갔더라. 이거거든요.
아, 아이, 좋은데요.
괜찮지? 메쉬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요거 쓰시면 그냥 안 낫겠습니까?
예, 예.
저거는 제가 리폼을 제가 쓰면 되고.
아, 이 좋은데요.
네.
<laughs>
예. 사이즈 같습니다.
볼트를 다음에 풀기 식으로 제가 그 육각 렌치하고 같이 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혹시 수리 때문에 가지고 오실 때 편하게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음이 또 끼끼 하는 그런 소음도 날 수 있고 그렇거든요.
예.
요걸 제가 드릴게요. 요거를 이 볼트를 쓰시면 이 렌치를, 그러니까 이거는 보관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 예. 그거로, 뭐, 예. 예, 어떤 걸로 돌리면,
이 렌치를 돌리는 거거든요.
아, 이게 내가 지금 집에 가고 이거 조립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그렇지.
아, 그래서 사장님 이걸 저한테 주시네.
예. 그럼 이건 가실 때는 제가 조립해 가지고 드릴 테니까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 예.
예. 예.
차에 실어 드리면 되니까.
예.
나중에 다음에 빼가지고 오실 때
예.
이건 요것만 빼가지고 오시면은 편하게 뺄 수 있으니까 스패너 쓸 필요가 없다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 실어 갈 때는 이거 안 빼면 안 시키긴데.
아니, 그대로 실어 드릴게요, 제가.
싫어지요?
네. 성사 뒤좌석에 실어 드리면 됩니다. 조립한 상태로.
아, 조립한 상태로.
네. 그럼 댁에 가서 편하시다 아닙니까?
어,
요거는
안 될 낀데.
보관해 주시고요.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자, 마지막 가시기 전에 확인해 볼게요. 의자가 완전 변신을 해버렸네. 앉아보시지.
아이고, 예.
앉아보십시오.
예. 아, 좋다.
괜찮습니까?
아, 좋네요. 색이 돼.
됐습니까? 자, 이거 의자 실는 방법은, 예, 제가 실어 드릴 테니까.
예.
뒷좌석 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예, 예.
자, 이 다리만 빼면은 의자 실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실으시면 됩니다.
아, 머리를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딱 실립니다.
아, 다리만 뺀 상태로.
예. 요거는 트렁크에 실어 주시지.
아, 예.
아, 이거는 꼽아 앉아보면 저기 자동으로 그게 되죠.
예, 그냥 꽂기만 하면 되거든요.
다리는.
예. 다리 꽂으면 그냥 고정이 됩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예.
예. 아이고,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유튜브에
네.
저 인원이 600 몇 명밖에 안 되던데 아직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네 말이야.
예, 지금. 아, 예.
<laughs> 예?
<laughs> 자기 소개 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예.
그래도 최소 한 10,000명은 돼야.
아, 지금 10,000명은 제가 최고 꿈입니다, 꿈.
예?
<laughs>
<laughs> 10,000명은 돼야, 그래도.
이제 올해 안에 이제 1,000명만 가면 됩니다, 저는.
아, 오래 하네.
네.
아, 그러죠.
<laughs> 네.
<laughs>
이제 오시는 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그렇게 해가지고, 네, 구독해 주신 거고요.
예. 아, 그렇군.
네, 그렇습니다.
자, 사장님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시다가 손님께서 바퀴를 교체해주기로 했는데 교체가 안 돼서 다시 오십니다. 참.
예, 예.
예.
10,000원은 일단 받으시고.
네, 나중에 봐요. 예, 고맙습니다.
한 개.
어허, 참. 바퀴가 약하네요, 좀.
아, 그렇죠.
예. 중간에 한번 교체를 한번 했는데.
아, 교체를 했네.
예.
아, 이게 같이 떨어져야 되는데.
예, 같이 던져야 되는데.
아, 무릎, 바퀴 씌울려야 되나?
예, 괜찮으면 제가 하면 됩니다.
아, 그래도 일찍 생각나서 좋아요, 좋아요.
예.
그 내거 로타리까지 다
아, 예. 이거 하더라고요. 이번에 바꿨어요, 지금.
오늘 뭐 온 김에 딱 제가 갖고 해야지.
네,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앞에 거보다 나을 겁니다, 성도가.
예? 그러지. 고생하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좋은 하루 되세요.